한미 FTA 발의 협상 즉각 중단하라!
오늘 구십육 명의 서명으로 나가는 이 서한은 우리는 구십구 퍼센트의 중산층과 서민들의 한을 우리의 어깨에 짊어지고 대사관으로 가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힘을 합쳐주십시오.
한명숙 국무총리는 한미 FTA 협상이 성공적으로 체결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. 한 총리는 오늘 한미 FTA 민간대책위원회에 참석해 아직까지 타결을 보지 못한 주요한 쟁점들이 많이 있지만 한미 FTA 협상이 반드시 성공적으로 타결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.
총리께서는 한미 FTA 관련해서는 어떤 입장이십니까?
아, 그럼 우리나라는 지금 아마 열여섯 개 국하고, 음, 에프티에이를 추진을 했습니다만, 아, 그 통상의 에, 그 성과가, 아, 그렇게 지금 고무적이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, 어, 미국이, 음, 전 세계의 에, 무역의 또 경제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 굉장히 대국이기 때문에 에, 미국하고의 에프티에이가 아, 잘 추진이 되면, 어, 우리나라는, 어, 좀 개방 국가로서, 어, 통상 개방 국가로서, 어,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는, 어, 그러한 그 기반을 마련한다고 봅니다. 그래서 국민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쨌든 반대 목소리도 우리는 협상력을 높일 수 있는 것이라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, 어, 반대의 목소리 그리고 또 찬성의 목소리가 있지만, 아, 이것을 합리적으로 논쟁을 해서 현명한 판단을 좀 해주셔서 우리 정부의 협상력을 높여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